이 분 입시 뉴스. D 백 수능과 수시 동시 대비 전략. 이천이십육 수능까지 이제 팔십칠 일, 수시 원서도 곧 마감됩니다. 이 중압감 속 지금 필요한 전략은 뭘까요? 첫 번째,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능 세부 시행계획은? 교육부는 이십육 학년도 수능 세부 시행계획 발표를 통해 이비에스 연계 약 오십 퍼센트 유지, 킬러 문항은 계속 배제하도록 설계했습니다. 수능이 구십 일 남짓 남은 시점. 전문가들도 기출 중심 오답 정리와 실전 연습에 집중해야 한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탐구 영역이 당락 가른다. D 구십 시점에서 새로운 변수는 탐구 과목입니다. 유월 모의고사 기준 사탐 응시율 오십팔 점 오 퍼센트, 과탐 응시율 이십사 점 육 퍼센트로 사탐 집중 경향이 뚜렷했습니다. 하지만 소위 사탐런이라는 것에 휩쓸리지 않게 본인의 탐구 과목을 명확하게 정해야 합니다. 게다가 의대 모집 인원이 전년 대비 천사백 명 이상 줄면서 수시 경쟁이 더욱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수시는 안정지원 전략도 필요합니다. D 백일부터 D 팔십오 일간은 개념 중심 학습 기출 반복 모든 응시생에게 필수입니다. 기출 삼 년 이상 반복 풀이가 권장됩니다. 구월 모평 전후로는 모평 성적 분석을 통한 수시 전략 수립 또는 정시 전략 보완이 필요하고, 시월부터 시험 직전까지는 오답 정리 실전 모의고사 실전 모드를 반복하고 완성도 있는 실전 감각 유지가 핵심입니다. 세 번째, 건강관리와 시간 배분 팁. 남은 시간 동안 중요한 건 고강도 학습뿐 아니라 체력 유지와 컨디션 관리입니다. 아침 국어 고정 루틴, 매주 일 회 전체 모의고사, 틈틈이 스트레칭이 학습 지속력을 높입니다. D 백은 단기 시기가 아니라 전략의 전환점입니다. 수능과 수시 모두 잡을 수 있는 방향으로 지금부터 체계적으로 대비하세요.